요걸 봐봅시다. 요걸 봐봅시다. 이건 뭐야? 되게 어려워 보여. 그런데 진짜 쉬운 거야.
아, 쉽겠다.
자, 먼저 답 먼저 얘기해 줄까? 답 먼저 얘기해 줘버려.
아, 쉽겠다.
답 0, 답 0, 끝.
우와.
아니, 뭐예요, 선생님? 봐봐. 절대값을 풀어냅니다. 절대값이 작으면 이렇게 감싸게 풀말을 붙여서 풀어내요. 혹시 이것도 안 되고 있는 사람들은 정리해놓습니다. 절대값이 작으면 모아지는 범위야. 모으고, 절대값이 크면 벌리는 범위로 가면 됩니다.
에이씨, 네.
벌리면 됩니다. 자, 그런데 봐봐. 얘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잖아. 그럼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. 근데 x가 어디로 갔어? 0으로 갔어. 0 곱하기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 숫자야. 0에다 그 숫자 곱하면 뭐 돼버려? 0 돼버려. 그래, 답 0 끝. 말리 가요?
아니요, 다시요. 순식간이었어요.
<laughs> fx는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숫자라고.
아, 그러니까 절대값이 있으면.
0 곱하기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숫자라고.
네,
0에다 이 숫자를 곱하면 뭐가 돼요?
0되죠.
그래서 0 되죠. 그래서 답 0이라고요.
음,
자, 밑에 것도 가봅니다. 얘가 뭐라고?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숫자라고.
그거 어떻게 알아요?
아, 진짜
우와!
승질날라고 합니다.
우와!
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숫자잖아.
네,
그러면 분자를 봐봐. 분자를. 분자는 결국 뭐야? 숫자야, 숫자. 얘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인데 1을 뺐잖아. 그럼 마이너스 1에서 1 빼니까 마이너스 2에서 0 사이의 숫자라고.
네.
말돼 가요? fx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의 숫자라니까? 여기서 1을 뺐잖아. 빼기 2를 요렇게 됐잖아. 빼기 1. 뭡니까? 마이너스 1에서 1 빼면 뭐야? 마이너스 2고 1에서 1 빼니까 0이라고요. 뭐 그래서 표정이 뭐야? 그러면 limit, 그러면 x가 어디로 가?
알겠다고요?
x분의 뭐가 된 거야? 상수가 된 거잖아. 어이? 무한대분의 상수는 뭐라고? 무한대분의 상수는 뭐야? 0이라고. 무한대는 우주보다 더 큰 숫자라고 그랬잖아.
무한분의 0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. 그래도 0이죠.
그런 0이잖아.
그러네.
그래서 0이라고.
오케이, 정리 타임.
이해 갔죠?